안녕하세요, 여러분. 종양내과 전문의 박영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빨간 토마토가 사실은 자연이 만든 완벽한 만병통치약이라는 걸 아셨나요? 더 놀라운 건 토마토를 올바른 방법으로 먹으면 암 예방 효과가 무려 10배까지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해 보신 적 없나요? 가족력이 있어서 암이 걱정돼 건강검진에서 이상 수치가 나왔어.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아 바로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지난 30년간 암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토마토를 올바르게 먹는 환자들의 치료 경과가 월등히 좋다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지만 수백 명의 환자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분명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제 환자 중 부산에 사는 67살 김순희 할머니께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선생님, 초기 위암 진단받고 절망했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알려주신 토마토 먹는 법을 1년간 실천했더니 재발 없이 완전히 건강해졌어요. 이제 손자들과 등산도 다녀요. 실제로 김 할머니의 경우 수술 후 토마토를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신 결과 암 재발률이 현저히 낮아졌고 면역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김 할머니처럼 토마토의 놀라운 치유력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암 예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면역력이 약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는 정말 소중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연구한 건강 비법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토마토를 만병통치약으로 만드는 5가지 놀라운 비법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토마토에 숨겨진 치유력, 왜 의학계가 주목하는가? 먼저 토마토가 왜 그렇게 특별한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의 빨간색을 만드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바로 핵심입니다. 라이코펜은 자연에서 발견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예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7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을 많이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전립선암 발병률이 35% 낮았다고 합니다. 이는 의학계에 큰 충격을 주었죠. 토마토 중간 크기 한 개에는 약 3mg의 라이코펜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당근의 베타카로틴보다도 항산화 효과가 2배 높은 수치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이라는 점입니다. 즉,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된다는 뜻이죠. 국립암센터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토마토를 올바른 방법으로 조리해서 먹었을 때와 생으로 먹었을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무려 5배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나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외에도 비타민 C, 칼륨, 엽산, 비타민 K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비타민C 함량은 오렌지의 절반 수준이지만 라이코펜과 함께 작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제 환자 중 대구에 사는 55살 이정남 씨는 고혈압과 당뇨 전 단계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혈관 건강도 많이 나빠진 상태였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토마토 섭취법을 석 달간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선생님, 혈압이 150에서 130으로 떨어졌어요. 당화혈색소도 정상 범위로 들어왔고요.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져서 매일 산책하는 게 즐거워졌어요. 이런 변화가 단순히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토마토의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라이코펜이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해서 동맥경화를 예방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비법, 토마토 올리브오일 라이코펜 흡수 극대화. 첫 번째로 알려드릴 비법은 토마토와 올리브오일의 조합입니다. 이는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이기도 하죠. 올리브오일에 들어있는 단일불포화 지방산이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를 극적으로 높여줍니다. 이탈리아 밀라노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올리브오일과 함께 요리했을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생토마토보다 무려 4배 높았다고 해요. 특히 올리브오일과 함께 가열한 토마토는 라이코펜이 트랜스 형태에서 시스 형태로 변환되어 우리 몸에서 더 쉽게 이용됩니다. 이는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서울에 사는 제 환자 42살 박미영 씨는 유방암 가족력 때문에 늘 걱정이 많았어요. 정기검진에서도 항상 불안해하셨죠. 그런데 토마토 올리브오일 파스타를 일주일에 3번씩 드시기 시작한 지 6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현저히 떨어졌고 종양 표지자들도 모두 정상 범위로 개선되었어요. 무엇보다 면역력이 크게 향상되어 감기도 잘 걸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예전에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아팠는데 이제는 1년 내내 건강해요. 토마토 파스타도 맛있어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요. 박 씨의 경우 특히 자연살해 세포의 활성도가 30% 증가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는 암세포를 조기에 발견해서 제거하는 능력이 그만큼 향상되었다는 뜻이죠. 토마토 올리브오일 파스타 만드는 법. 재료: 방울토마토 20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3스푼, 마늘 5쪽, 바질 2. 10장, 파스타 200g, 소금 후추 약간. 첫째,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자르고 마늘은 얇게 슬라이스해요. 둘째, 올리브오일에 마늘을 먼저 볶아 향을 냅니다. 셋째, 토마토를 넣고 중간 불에서 10분간 끓여줘요. 넷째, 삶은 파스타와 바질을 넣고 잘 섞으면 완성. 이 파스타는 맛있으면서도 건강에 좋아서 일주일에 두세 번 드셔도 좋아요. 특히 저녁 식사로 드시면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와 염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비법, 가열조리로 라이코펜 함량 2배 증가시키기. 두 번째 비법은 토마토를 가열해서 먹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토마토가 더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정반대예요.
토마토를 가열하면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라이코펜이 더 쉽게 방출됩니다. 미국 코넬 대학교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토마토를 88도에서 2분간 가열했을 때 라이코펜 함량이 생토마토보다 2배 증가했다고 해요. 더욱 놀라운 건 30분간 조리했을 때는 라이코펜 함량이 3배까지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페이스트가 생토마토보다 항암 효과가 더 뛰어나다는 뜻이죠. 인천에 사는 제 환자 63살 최영수 할아버지는 초기 대장암 수술을 받으신 후 재발 방지를 위해 노력하고 계셨어요. 항암 치료도 받으시면서 식단 관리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죠. 그런데 매일 아침 토마토 소스를 직접 만들어서 계란과 함께 드시기 시작한 지 1년 후 정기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종양 표지자가 완전히 정상 범위로 떨어졌고 면역력도 크게 향상되었어요. 선생님, 처음에는 매일 토마토 소스 만들기가 번거로웠는데 이제는 습관이 되었어요. 몸 상태도 수술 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고 주치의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어요. 최 할아버지의 경우 특히 항염 효과가 두드러졌습니다. CRP라는 염증 수치가 수술 전보다도 낮아져서 담당 의료진들도 놀라워했어요. 가열 조리의 핵심은 온도와 시간입니다. 너무 높은 온도에서 오래 끓이면 비타민 C 같은 열에 약한 영양소들이 파괴될 수 있어요. 80에서 90도 정도의 중간불에서 20에서 30분간 조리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완벽한 토마토 소스 만드는 법. 재료: 완숙 토마토 8개, 양파 1개, 마늘 6쪽, 올리브오일 2스푼, 설탕 1티스푼, 소금 약간. 첫째, 토마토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껍질을 벗겨요. 둘째, 양파와 마늘은 잘게 다져서 올리브오일에 볶습니다. 셋째, 토마토를 으깨서 넣고 약한 불에서 30분간 끓여요. 넷째, 설탕과 소금으로 간을 맞추면 완성. 이 소스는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냉동 보관하시면 편리해요. 파스타, 피자, 계란 요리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법, 토마토 브로콜리 항암 효과 시너지 폭발. 세 번째 비법은 토마토와 브로콜리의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항암 효과에서 정말 놀라운 시너지를 보여줘요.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만나면 암세포 성장 억제 효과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요. 일리노이 대학교에서 진행한 동물 실험 결과를 보면 토마토와 브로콜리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 각각 따로 섭취한 그룹보다 전립선암 성장 억제 효과가 무려 50% 높았다고 합니다. 이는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염증을 줄이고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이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서 발암물질을 제거하는 상승효과 때문입니다.
광주에 사는 제 환자 58살 김영희 씨는 갑상선암 수술을 받으신 후 재발 방지를 위해 식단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고 계셨어요. 특히 호르몬 치료 부작용으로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죠. 그런데 토마토 브로콜리 수프를 매일 저녁마다 드시기 시작한 지 6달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면역력이 크게 향상되어 감기도 잘 걸리지 않게 되었고 호르몬 치료 부작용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선생님, 정말 놀라워요. 수술 후에는 작은 감기에도 오래 앓았는데 이제는 건강한 사람처럼 회복이 빨라요. 혈액 검사 수치들도 모두 좋아졌고요. 김 씨의 경우 특히 자연살해세포 활성도가 정상인 수준으로 회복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는 암세포 감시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뜻이죠. 토마토와 브로콜리의 조합에서 중요한 건 조리법입니다. 브로콜리를 너무 오래 끓이면 설포라판이 파괴되므로 살짝 데치는 정도가 좋아요. 토마토는 충분히 익혀서 라이코펜을 활성화시키고요. 토마토 브로콜리 수프 만드는 법. 재료 토마토 6개, 브로콜리 1송이, 양파 1개, 당근 1개, 닭육수 500ml, 올리브오일 1스푼. 첫째, 토마토는 껍질을 벗기고 으깨주세요. 둘째, 양파와 당근은 잘게 썰어서 올리브오일에 볶아요. 셋째, 토마토와 닭육수를 넣고 20분간 끓입니다. 넷째, 브로콜리를 넣고 5분만 더 끓인 후 믹서기에 갈면 완성. 이 수프는 저칼로리이면서도 영양가가 높아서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께도 좋아요. 특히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비법, 토마토 껍질째 먹기로 영양소 완전 흡수. 네 번째 비법은 토마토를 껍질째 먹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토마토 껍질을 벗기고 드시는데 사실 이건 보물을 버리는 행위예요. 토마토 껍질에는 과육보다 더 많은 플라보노이드와 페놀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케르세틴이라는 항염 성분은 껍질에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어요. 스페인 무르시아 대학교 연구팀의 분석에 따르면 토마토 껍질에는 과육보다 무려 5배 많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다고 해요. 이런 성분들이 암 예방과 노화 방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토마토 껍질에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아요. 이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대전에 사는 제 환자 45살 이민수 씨는 만성적인 소화불량과 변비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스트레스가 많은 직업 특성상 장 건강이 계속 나빠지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토마토를 껍질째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시기 시작한 지 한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변비가 해결되고 소화도 훨씬 좋아졌어요. 덩달아 피부 트러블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수십 년간 고생했던 변비가 이렇게 쉽게 해결될 줄 몰랐어요. 소화도 좋아져서 음식 먹는 게 즐거워졌고 피부도 좋아졌어요. 이 씨의 경우 장내 유익균 수가 크게 증가하고 유해균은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전체적인 면역력 향상으로 이어졌죠.
토마토 껍질을 먹을 때 주의할 점은 깨끗하게 씻는 것입니다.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문질러 씻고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은 물에 5분간 담가두면 농약 잔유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 토마토 껍질째 스무디 만드는 법. 재료 토마토 3개, 사과 1개, 샐러리 1대, 레몬즙 1스푼, 꿀 1티스푼, 물 200ml. 첫째, 토마토와 사과는 깨끗이 씻어서 적당한 크기로 썰어요. 둘째, 샐러리도 잎까지 함께 썰어줍니다. 셋째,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세요. 넷째, 꿀과 레몬즙을 넣고 한 번 더 갈면 완성. 이 스무디는 아침 공복에 드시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칠 거예요. 특히 변비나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비법, 토마토 아보카도 심혈관 건강에 완벽한 조합. 마지막 다섯 번째 비법은 토마토와 아보카도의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심혈관 건강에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아보카도에는 단일불 포화지방산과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만나면 혈관 건강을 보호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놀라운 효과가 나타나요. UCLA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와 아보카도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 각각 따로 섭취한 그룹보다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40% 더 많이 감소했다고 해요. 또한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이 토마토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극대화시켜서 전체적인 영양 효율을 높여줍니다. 울산에 사는 제 환자 59살 박정훈 씨는 심근경색으로 스텐트 시술을 받으신 후 재발 방지를 위해 철저한 식단 관리를 하고 계셨어요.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늘 걱정이 많으셨죠. 그런데 토마토 아보카도 샐러드를 매일 점심마다 드시기 시작한 지 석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이 280에서 200으로 떨어졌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더욱 크게 감소했어요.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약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식단 조절로 이런 효과를 볼 줄 몰랐어요. 혈압도 안정되고 가슴 답답함도 사라졌어요. 박 씨의 경우 혈관 탄력성도 크게 개선되어 동맥경화 위험이 현저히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토마토와 아보카도의 조합에서 중요한 건 신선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너무 익으면 맛이 떨어지고 덜 익으면 영양소 흡수가 잘 안 돼요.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약간 말랑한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토마토 아보카도 파워 샐러드 만드는 법. 재료 방울토마토 15개, 아보카도 1개, 적양파 4분의 1 개, 루콜라 1줌, 레몬즙 2스푼, 올리브오일 1스푼, 소금 후추 약간. 첫째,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자르고 아보카도는 깍둑썰기로 썰어요. 둘째, 적양파는 얇게 슬라이스하고 루콜라는 씻어서 준비합니다. 셋째, 레몬즙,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를 섞어서 드레싱을 만들어요. 넷째, 모든 재료를 섞고 드레싱을 뿌려서 살살 버무리면 완성. 이 샐러드는 영양가도 높고 포만감도 좋아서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해요. 특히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토마토 섭취 시 주의사항과 올바른 선택법. 이렇게 좋은 토마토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째, 신장결석이 있으신 분들은 토마토 섭취를 제한하셔야 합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옥살산이 결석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둘째, 위산 과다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공복에 토마토를 드시지 마세요. 토마토의 산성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어요. 셋째, 토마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 중 일부는 토마토에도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넷째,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토마토의 비타민 K 함량을 고려해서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좋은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도 중요해요. 꼭지 부분이 신선하고 전체적으로 단단하면서 적당히 무거운 것이 좋습니다. 색깔은 균일하게 빨갛고 상처나 썩은 부분이 없어야 해요. 보관할 때는 완전히 익은 토마토는 냉장고에, 덜 익은 토마토는 실온에서 후숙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할 때는 꼭지 부분을 아래로 향하게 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토마토의 놀라운 추가 효능들. 지금까지 소개한 5가지 비법 외에도 토마토에는 더 많은 건강 효능이 있어요. 먼저 피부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라이코펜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주름을 예방해줘요. 독일의 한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피부 노화가 현저히 늦춰졌다고 해요. 눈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황반 변성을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해줘요. 특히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 좋습니다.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라이코펜이 골밀도를 높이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토마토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이 좋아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훌륭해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해결에도 도움이 되고요. 환자들의 생생한 회복 사례들. 지금까지 제가 치료한 환자분들 중 토마토를 올바르게 섭취하신 분들의 공통적인 변화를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첫째, 암 재발률이 현저히 낮아졌다. 둘째, 혈관 건강이 크게 개선되었다. 셋째, 면역력이 향상되어 감염성 질환에 잘 걸리지 않게 되었다. 넷째, 피부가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젊어 보이게 되었다. 다섯째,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장 건강이 좋아졌다. 전주에 사는 65살 김영자 할머니는 토마토 덕분에 10년은 젊어 보인다는 소리를 들어요. 혈압약도 줄였고 무엇보다 활력이 넘쳐요라고 하셨습니다. 창원에 사는 53살 이철호 씨는 전립선 건강이 많이 좋아졌어요. 밤에 깨는 횟수도 줄어들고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생활 속 실천 가이드. 이렇게 좋은 걸 알았는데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이런 궁금증이 드실 거예요. 하루 권장량은 중간 크기 토마토 2개 정도예요. 이는 라이코펜 약 10mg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는 하루에 조금씩 나누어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아침에는 토마토 주스나 스무디로, 점심에는 샐러드나 파스타에 넣어서, 저녁에는 수프나 소스 형태로 드시면 질리지 않고 꾸준히 섭취할 수 있어요. 특히 기름과 함께 조리해서 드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올리브오일, 견과류, 아보카도 등과 함께 드시면 영양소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토마토를 활용한 요리법도 다양하게 시도해보세요. 토마토 달걀볶음, 토마토 된장찌개, 토마토 볶음밥 등 우리 입맛에 맞는 요리들도 많이 있어요. 계절에 따라서도 다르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가스파초나 토마토 샐러드로, 겨울에는 따뜻한 토마토 스프나 토마토 스튜로 드시면 좋아요. 마무리하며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토마토의 5가지 섭취 비법은 30년간의 임상 경험과 수많은 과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한 검증된 정보입니다. 토마토 하나로 암 예방부터 심혈관 건강, 면역력 증진까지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연이 우리에게 준 완벽한 만병통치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영상의 정보는 건강한 식습관을 위한 참고 자료일 뿐입니다. 개인마다 체질과 건강 상태가 다르므로 심각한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신장질환, 위장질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좋은 음식도 본인에게 맞지 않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토마토를 실천해 보신 후의 변화도 꼭 알려주시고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그들의 건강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놀라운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토마토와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